와, 모처럼 어, 신안선도 소주방에 갔더니 와 상호가 신안선도 뻘낙지, 야,
어서 오세요. 이쪽 방으로 모시겠어요.
낙지 회무침, 야, 반찬도 너무 맛있고,
오늘 진짜 오셨네. 어서 오세요.
맨발로 가요.
음,
맨발로 가요.
네, 맨발로 오세요.
맨발로.
와, 조카야, 조카, 네가 엄마 솜씨가 대단하네.
어서 오세요. 네. 네, 맛있게 잘 드셔요, 삼촌.
아, 내가 일명 배추 이파리,
어메. 배추 이파리가 아니라니까. 배추.
그가 뭐대? 배추 이파리, 낙지 배추 초무침, 배추 낙지 초무침.
낙지, 배추, 초무침. 어, 배추를 살짝. 예.
음, 와,
배추를 살짝, 이거 김치 아니고, 배추를 살짝 데쳤다니까.
음. 한번 잘라봐라 그거 해갖고.
우리 시금치 데쳤지.
음, 음,
다 잘라져 있는데 다른 사람도 안 해주는데 특별히 삼촌이니까 해드리는 거예요.
어, 음, 어.
원래 그냥 먹어도 되는데 삼촌이 또 찍은다니까 또.
우리 조카가 얼굴이 나오면 안 된다 해서 오늘 아주 미인입니다.
아.
근데 오늘은 제가 예, 안 될랍니다.
엄마.
아 진짜 야 현무가 좀 먹어봐라.
다른 사람들 안 잘려 삼촌이니까. 특별히 이걸 배추하고 낙지하고 이렇게 싸서 배추 하나하고 낙지하고 이렇게 싸가지고 약간 뭐랄까 이렇게 싸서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요.
아 맛있게 생겼. 어. 어. 배추하고 낙지하고 우오. 음. 어, 어. 아 그래요.
한번 싸보세요.
음.
드셔보세요.
어.
삼촌도 하나 드셔봐야죠.
어.
응. 삼촌도 이렇게 낙지 하나. 낙지가 너무 크네.
배추 하나.
낙지하고 이렇게 싸가지고 어, 싸고 싸고 소주 술 안 드시면 오시면 안 돼요.
어, 딱 한 잔하고 소주 한 잔 짝. 어, 딱.
저희 너무 안 남아요. 술 드신 분만 오세요.
에, 음,
술 안 드시는 사람들은 오면 안 돼요.
소주 한잔 합니다.
어.
소주 한 잔에.